사랑하는 관객 여러분, CGV 대표이사 허민회입니다. 어느덧 찾아온 싱그러운 유월을 앞두고 CGV 공식 유튜브 구독자가 십만 명을 돌파했다고 들었습니다. 여전히 마스크를 벗지 못하는 안타까운 상황 속에서도 많은 구독자분들이 보여주신 사랑 정말 감사합니다. CGV 공식 유튜브 채널이 십만 구독자를 넘어 삼십만, 오십만, 백만이 되는 날까지 많은 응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CGV 공식 유튜브 구독자 십만 명 돌파를 기념해 유튜브 실버 버튼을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CGV 관객 여러분, 찬란하게 다시 피어날 여러분의 일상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